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 일 한국에 온 젠슨 황. 한 남자가 있습니다. 대만의 작은 도시 타이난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건너와 반도체의 세계를 뒤흔든 사람. 그의 이름은 젠슨 황. 그래픽 카드로 시작해 인공지능 혁명의 엔진을 만들어낸 남자입니다. 어린 시절과 미국 이민. 소년 황인우는 어린 나이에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합니다. 언어도 문화도 낯설던 그곳에서 그는 자신을 표현할 단 하나의 언어를 찾았습니다. 기술. 오리건 주립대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하던 그는 하드웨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실리콘밸리의 한 작은 사무실에서 현실이 되죠. 엔비디아의 탄생. 천구백구십삼 년 세 명의 엔지니어가 모였습니다. 자금은 거의 없었지만 그들은 세상이 곧 시각적 컴퓨팅의 시대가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들의 창업 아이디어는 단순했습니다. 컴퓨터가 세상을 이해하도록 만들자. 그렇게 엔비디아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지피유 그리고 혁명. 천구백구십구 년 엔비디아는 세상을 바꿀 한 단어를 내놓습니다. 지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 처음엔 게임을 위한 기술이었지만 젠슨은 그 안에서 더 큰 세상을 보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그래픽 칩이 아니다. 세상을 계산하는 새로운 두뇌다. 슈퍼컴퓨터, 자율주행차, 로봇, 데이터 센터. 그리고 그는 맞았습니다. 지피유는 이제 인공지능의 심장이 되었고 그의 비전은 인류의 다음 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리더 그리고 비전. 그는 화려한 슈트 대신 검은 가죽 재킷을 입습니다. 무대 위에서 기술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 시대의 록스타 같습니다. 하지만 무대 아래의 젠슨 황은 철저한 엔지니어입니다. 수많은 개발자와 직접 토론하고 세부 회로 구조까지 짚어내는 씨이오. 그의 리더십은 단순한 경영이 아닙니다. 상상력으로 계산하고 계산으로 현실을 바꾼다. 에이아이의 시대, 젠슨 황의 유산. 이천이십 년대 전 세계는 인공지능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챗봇, 로봇, 자율주행. 그 모든 뒤에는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그리고 젠슨 황. 그는 더 이상 지피유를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미래를 연산하는 건축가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차량, 연구소, 에이아이는 새로운 산업혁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엔진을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대만의 한 소년이 꿈꾸던 세상은 지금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젠슨 황. 그는 오늘도 계산합니다. 세상을 그리고 그 너머를.